오늘은 아주 역사적인 날입니다. 3월 3일은 제 고등학교 단짝 친구가 생일인 날인데요. 제가 3월 2일이고 제 옆에 친구가 3월 3일이어서 그 친구의 생일은 영원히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온두라스에서 선교사로 수고하고 있는 그 친구의 생일이 3월 3일이어서 역사적인 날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곳에 와서 첫 주일 예배로 드리게 된 것, 이것이 바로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날이라고 믿습니다. 입당 예배를 앞두고 지난주에 수많은 성도님들이 이곳에 와서 청소도 하고 정리도 하고 정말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이곳을 잘 정리 정돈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애를 썼는데요. 며칠 전이었어요. 정리하고 있는데 우리 일부 반주자인 현 예은 자매가 와서 교회를 보고 너무나도 기쁘고 너무나도 좋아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이 정말 이게 우리 교회 맞아요? 하면서 너무너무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제 마음도 기뻤는지 모릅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이 어제 입당 예배에 와서 교회를 보면서 정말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마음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사실 저로서는 지금까지 교회당이 마련되는 그 과정 가운데 참 아쉬운 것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제 눈에는 여러 가지 단점들, 부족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보아도 좀 아쉽고 저걸 보아도 아쉽고 좋은 것이 너무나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단점들, 부족한 것들이 많이 보였는데 아마 그 이유가 있다고 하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더 좋은 예배당을 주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욕심 때문에 그런 단점들이 많이 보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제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좋으셨습니까? 좋은가요? 예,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비밀이 무엇이냐면 천국은 이 교회당보다 훨씬 더 아름다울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천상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데요. 성경은 천국에 대해서 묘사하기를 정말 좋은 곳이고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대해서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표현들을 보면 몇 가지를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천국에 가면 늘 찬송과 찬양을 올려드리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의 말씀을 보면, 그리고 7장의 말씀을 보면, 19장의 말씀을 보면 저 천상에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 것인가? 천상에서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24 장로들이, 수많은 무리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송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송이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을 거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청년들에게 설명을 했어요. 천국은 어떤 곳인가? 정말 그곳에서 찬양을 열심히 불러대는 곳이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별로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하나 물어봤더니 찬송가를 여러 장 부르는 것도 힘들고 지치는데 그 찬송을 천상에서 계속 계속 불러야 된다고 하면 얼마나 지겹겠습니까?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천상에서 우리가 찬송을 부른다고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너무나도 기뻐서 너무나도 좋아서 환호성을 부르는 일이 중단되지 않고 영원토록 계속될 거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번 예배당을 보면서 수많은 성도님들이 너무나도 좋아해 주었고 우리 예은자매가 보면서 펄쩍펄쩍 뛰면서 정말 기뻐하는 그 모습이 제 눈에 아직도 선한데요. 제가 장담하건대 이렇게 기뻐하는 일이 얼마 가지 않을 겁니다. 지금 좋아 보이지만 앞으로 지내면서 수많은 단점들이 하나씩 둘씩 떠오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에 가보면 우리 교회보다 훨씬 더 멋지고 훨씬 더 화려하고 훨씬 더 좋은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아, 별거 아니구나. <laughs> 아마 그렇게 실망하게 될 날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천국은 어떠한 곳인가? 천국은 너무나도 좋아서, 너무나도 기뻐서 정말 이게 천국이에요. 정말 이게 우리가 있을 곳이에요. 늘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일이 쭉 계속될 거라는 거예요.
지금보다도 수천만 배, 수억만 배 더 영원하고 더 아름다운 곳이 천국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천국은 어떠한 곳인가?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부터 4절의 말씀을 보면 그 천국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이라고 설명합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천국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다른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특징적인 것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그곳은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박준영 목사님의 딸 소양이를 보면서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쁜지요. 이 아이를 보면 늘 바라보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과자를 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드는데, 그 아이가 이번에 예배당 정리하는 가운데 왔길래 그 아이를 안고서 소양아 나랑 같이 놀자 하면서 하다가 장난기가 발동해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빠이빠이 해라. <laughs> 빠이빠이, 엄마 잘 있어, 아빠 잘 있어 하니까 이 아이가 긴장하는 눈으로 저를 보고 있더니만 제가 그 아이를 안고 문 밖으로 한 걸음 두 걸음 나가니까 그 방글방글 웃던 아이가 얼굴이 심각해지면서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울어요. 아, 미안해, 잘못했다 하면서 얼른 그 엄마에게 데려다 주었더니 그렇게 울던 그 아이가 엄마를 보고 울음을 뚝 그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어떤 것도 아니라 사실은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그분의 품 안에 안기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불안과 근심과 걱정은 다 떨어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곳이 바로 천국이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그렇게 좋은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아름다운 곳이 천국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는 질문을 던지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왜 그 천국이 아직도 이 땅에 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시 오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천국이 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지가 벌써 몇 년이 흘렀어요? 2000년이 흘렀어요. 성경이 기록된 지 수천 년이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의 그 나라가 세워질 것이라고 약속해주고 있는데 도대체 그 약속이 아무리 기다리고 기다려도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은 채 지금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야만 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지난 6개월 동안 예배당을 마련하고 이곳에서 예배 드리는 것을 소망하고 간절하게 고대하면서 왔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이 자꾸만 늦어지고 또 <laughs> 늦어지고 또 늦어져서 겨우 이제 어제 비로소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요. 원래 우리 맨 처음에 계획이 무엇이었죠? 11월이요? 10월이요? 다 잊으셨구나. 제일 먼저 우리의 소망은 9월 5주년 기념 예배를 이곳에서 드리고 <laughs> 이곳에서 임직식도 하고 위임식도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소망으로 이 일을 추진했습니다. 예배당을 건물을 매입하면서 우리가 9월 달에는 이곳에 와서 <laughs> 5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했는데 기공을 9월 달에 했어요. 그러면서 11월에는 들어갈 수 있겠지. 그것이 무산됐고 또 바라기는 그러면 12월 성탄절과 성부영신 예배는 이곳에서 드렸으면 좋겠다고 소망을 했는데 그것도 무산되고 2월 17일 날 하자고 했는데 그것도 연기되더니 결국 3월이 돼서야 입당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예배당이 자꾸 늦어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 가지로 준비가 덜 된 까닭이었죠. 아니, 처음부터 계산을 잘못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던져야 될 질문은 이것입니다.
수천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그 천국, 그 아름다운 곳에는 언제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천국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그 이유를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베드로후서 3장 8절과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왜 천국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가? 그것은 천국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아직 우리 사람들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 세상의 모든 질서가 끝장이 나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고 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을 기다리기 위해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주님께서 기다리시기 때문에 천년을 기다리시면서도 왜 이렇게 안 오느냐 하면서 지겹다고 해서 끝내버리신 것이 아니라 천년을 기다렸지만 하루만 기다린 것처럼 생각하시면서 또 천년을 기다리시고 또 천년을 기다리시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당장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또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지금 만일 당장 천국이 온다고 하면, 이 세상의 질서가 무너져 버린다고 하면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영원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고 그냥 밀어붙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한 사람 마지막 더 들어오기까지 기다리며 우리 주님께서 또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또 문을 닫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또 문을 열어놓고 한 사람이 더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 그때 기다리시는 것이 우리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가르쳐 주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텔레비전을 보니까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노역을 하는 가운데 또 바다에 빠졌는데 그 옆을 일본 배가 지나가게 됐다는 거예요. 일본 배가 지나가게 되었는데 그 일본 사람들이, 바다에 빠진 사람들이 누구냐? 일본 사람들이 5명인데 그 중에 2명 건져내고 3명 죽은 걸 확인하고선 그냥 가버렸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물에 빠져 살려달라고 외치는데 자기 나라 사람들이 이미 다 구원했고 이미 다 죽어버려서 더 이상 일본 사람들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니까 그냥 외면하고 지나가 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아, 이제 때가 되었으니 문 닫아버리고 죽을 사람 죽어버리고 말 사람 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만들어서 정말 좋고 멋있는 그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을 기대하시기 때문에 그 문을 닫아버리지 않고 지금도 열어놓고 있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천국이 지금 당장 임하셔서 죄악을 범하는 사람들을 책망해버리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 짓밟아버리고 끝내시지 아니하시고 오늘 또 기다리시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해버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부모님과 같이 우리를 끝까지 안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마치 우리 부모님과 같아요. 마치 우리 엄마 아빠와 같아요. 우리 자녀들이 잘못을 하면 경고를 합니다. 너 셋 셀 때까지 똑바로 안 하면 혼나, 경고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꼬마아이가 말을 안 듣습니다. 말을 안 들으면 드디어 참지 못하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셋 셀 동안 빨리 바꿔놔. 하나, 둘 하고 셋 나와야 되는데 셋이 안 나와요. 뭐가 나오죠? 둘 반. 둘 반 하고서 셋 하지 않고 또 나와요. 둘 반의 반. 왜 그렇죠? 엄마의 목적은 혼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아빠의 목적은 화를 내고 심판해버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자녀가 바른 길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이 그게 부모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교육학적으로 옳은지 옳지 않은지에 대해서는 우리 교회 선생님들이 많으니까 물어보시기 <laughs> 바랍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거라는 거예요. 우리를 영원히 심판해버리고 끝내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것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천국이 지금 당장 임하지 않고 자꾸만 연기되는 것 같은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 가운데서 잘못 생각합니다. 거봐, 천국이 없으니까 안 오지. 천국은 순 거짓말이야.
천국은 믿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이 세상의 것에 취해서 이 세상의 것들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천국이 늦어진다고 해서 우리가 천국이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천국이 늦어진다고 할지라도 오늘 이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국이 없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면 정말로 천국도 없어져 버리고 이 하나님도 없어져 버리는 것일까요? 나는 천국이 없다고 믿어. 나는 하나님이 없다고 믿으면 정말 그 사람에게서 천국도 없어지고 하나님도 없어지는 것이 되겠습니까? 아마 불교에서는 그렇게 가르치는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동영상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주 유명한 스님 가운데 한 사람인 법륜 스님께서 즉문즉설로 아주 유명한 분이시죠. 그분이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대답을 해주는 가운데 어떤 청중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스님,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 어머니가 과연 극락에 가 있는지 극락에 가 있지 않은지 제가 잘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꿈에서도 우리 어머니가 안 나타나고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던지니까 그 스님께서 대답을 했습니다. 나를 따라서 해보세요. 믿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너무나도 재밌어서 이거 성경 말씀 말고 스님 말씀 해달라고 하니까 지금 스님이 말을 하고 있잖아 하면서 재밌게 이 얘기를 하는데, 만일 어머니가 극락에 가 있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하겠어요? 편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극락에 가셨다고 하면 마음이 편하겠죠. 지옥 갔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어떨까요? 그러면 마음이 영 불편하겠죠. 천국도 지옥도 없이 그냥 사라졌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이 되나요? 허무하겠죠. 그럼 극락 갔다고 믿으세요. 그러면 편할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해주었을 때 그 질문을 던진 사람이 너무나도 기뻐서 대답을 합니다. 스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는 걱정 안 하고 살래요. 우리 어머니 극락 갔다고 믿고 살래요. 라고 대답을 하고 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극락 갔다고 믿으면 정말로 극락에 가 있게 되는 것이 맞습니까? 내가 믿으면 믿는 대로 되는 것이 진리입니까?
성경에서는 믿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믿는 것이 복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아무거나 다 믿어도 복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내가 믿기를 나는 하나님이 없다고 믿고, 아니 내가 믿기를 중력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 나는 중력의 법칙을 믿지 않아. 나는 중력의 법칙이라는 게 없다고 믿어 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내 3층에서부터 뛰어내리면 나는 중력의 법칙을 믿지 않고 중력의 법칙이 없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다치지 않는 겁니까? 내가 믿는다고 해서 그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무거나 믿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맹목적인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 중요한 것은 그 믿음의 대상이 사실일 때 그 믿음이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만일 우리가 거짓을 믿는다고 한다면, 잘못된 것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나의 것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투자를 권유하면서 이 상품에, 이 아이템에 투자를 하게 되면 일확천금을 하게 될 것이고 부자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시다. 금광에 투자하면 지금 내가 투자한 것에 몇 배로, 몇십 배, 몇백 배로 돈을 벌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했다고 합시다. 과연 그 금광에 투자를 해야 합니까? 투자하지 말아야 합니까? 답은 두 가지입니다. 만일 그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투자해야 합니다. 정말 그 금광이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한다면 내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투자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것을 믿고 투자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그 허망한 것에 투자해봤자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는 헛된 것에 우리의 모든 것을 투자하게 된다면 그것은 아무리 내가 절실하게 믿고 믿음이 확실하다고 해도 그것은 우리가 쪽박을 차는 결과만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그냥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른 것을 믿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천국은 없다고 말하고 종말도 없다고 말하고 하나님도 없다고 그렇게 믿고 삽니다. 하지만 그렇게 믿는다고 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심판이 없거나 하나님의 그 마지막 때가 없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마지막 때가 아직 다가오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때를 준비하며 사는 것이 옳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됩니까? 마지막 때가 다가오기 전에 우리가 만일 하나님의 뜻에서부터 멀리 떠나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면서 피를 흘리게 만드셨고 그 보혈의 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그 주님의 놀라운 보혈의 피로 우리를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아직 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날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믿음의 결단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2월 28일까지만 해도 과연 우리가 새 예배당에 정말로 들어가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정말 의심이 많았습니다. 정말 그래요. 지난 이틀 전만 하더라도 바닥이 안 깔려 있었습니다. <laughs> 아직 콘크리트가 아직 덜 쳐져 있었습니다. 과연 이래가지고 과연 이곳에서 입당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의심했지만 그 사이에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되고 아직도 해야 될 일들이 좀 더 남아있기는 하지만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천국도 성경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마치 도둑이 오는 것처럼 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되는 그날이 오지 않을 것 같았지만 오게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의 문을 활짝 열고 우리를 불러주실 날이 언제 오는가, 도둑같이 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인간에는 개인적인 종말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어떤 이들에게는 우주적인 종말을 맞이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을 믿지 못하고 그냥 이 세상의 것들만 만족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만일 우리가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지금 당장 회개하고, 만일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다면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다 회개하고 엎드리며 하나님 앞에 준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